혹시 지금 향기로운 공간을 만들고 싶으신가요? 헤트라스 프리미엄 대용량 디퓨저는 당신의 공간을 고급스럽고 은은한 향기로 가득 채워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500ml의 넉넉한 용량으로 자주 리필할 필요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천연 오일 베이스의 향은 인위적이지 않아 머리 아픈 향을 싫어하는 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추천할 수 있습니다. 스틱 개수를 조절하여 향의 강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 계절이나 공간 크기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지속력과 자연스러운 향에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. 헤트라스 디퓨저로 집안 전체를 향기롭게 변화시켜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 링크로 확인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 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 보세요.